입니다. 보세요. 칠판 봐. 지금 뭐 지울 때가 아니야, 재현아. 자, 여기 by 보이죠? 이 by가 전치사야. 자, 뒤에는 동명사 use에다가 e 빼고 ing 붙였지? 자, 이거 by 뒤에 ing 나오면 해석 어떻게 하라고 했는지 기억나는 사람? 이거 매번 말해줬어. 나올 때마다 진짜로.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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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줬어. 말해봐. 이제 니네가 말할 차례야. 아니야. By 뒤에 동명사 나오면 해석 이렇게 하세요 라고 내가 누누이 계속해서 말해왔어. 이거 나올 때마다. 그동안에 많이 나왔고, 실제로. 이참에 외워둬. 또 한 번 말할게. 다음에 물어볼 땐 좀 대답하자. 뭐뭐 함으로써야. 그럼 by using은 뭐 함으로써야? 그렇지, 사용함으로써지. 그치? 자, 이걸 알아야 니네가 해석도 가능한 거 아니겠어? 무엇을 사용함으로써야? 과학, 그렇지. 과학을 사용함으로써 이렇게 해석해 주세요. 자, 과학을 사용하면서 우리는 할 수 있대. 할 수 있대. Turn into 밑줄 그어봐, 일단. 자, 지금부터 숙어 외워라. Turn A into B야. 다시 뭐라고? Turn 얘를 A라고 써놔. 그리고 이 rubber ball이 이제 고무공이야. 예, 통통 튀는 고무공. 얘를 B라고 써봐. 자, turn A into B는 A를 B로 바꾸다야. A를 B로 바꾸다. A를 B로 바꾸다. 너네 바꾸다가 영어로 뭐지? Change잖아. 그러니까 여기 change 써도 돼. Change A into B도 같은 표현이야. 자, 이해되고 있지? 그럼 너네가 해석해 볼래? 무엇을 사용함으로써? 과학을 사용함으로써 우리는 무엇을 무엇으로 바꿀 수 있더라? 우리는 계란을 고무공으로 바꿀 수도 있더라. 여기까지 해석됐죠? 자, let's가 뜻이 뭡니까? Let's 동사 원형 뜻이 뭐야? Let's 동사 원형. 뭐뭐 하자지? 그럼 do가 하다니까 하자 이런 거야. 무엇을 한번 해보자. 이거 단어 오늘 외웠지 않았냐? Experiment가 뭐야? 실험을 together는 뜻이 뭐야? 같이. 그렇지. 우리 같이 실험을 한번 해보자 이런 뜻이야. 우리 실험 한번 해보자. 자, 첫 번째 단계는 first. 자, 가장 실험 단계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얘들 따봐. Put A in B. 시작. Put A in B. 뭐 into라고 해도 됩니다. 여기 into라고 적어도 돼. 어쨌든 A를 B 안에 넣으세요. 이 말이야. 맞지? 자, uncooked egg가 무슨 말이야? Uncooked egg가 익히지 않은. 그러니까 날계란이겠지, 그지? 자, 날계란을 이 뭐야 유리병 안에다가 한번 넣으래. 계란을 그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유리병 속에 넣어. 그런 다음에 then pour가 뭐야? Pour. 부어라. Vinegar가 뭐야? 식초를 부어라. 그 달걀을 유리병 속에 넣은 다음에 그 위에 식초를 부으란 소리야. 그 위에 over it. 됐지? 여기까지 해석되지? 그럼 막 뭐가 생겨나? Bubbles가 뭔데?
거품들인데 이제 그렇지. 기포들이라고 해도 돼. 기포가 거품인 거 알지? 기포들이 막 기초들? 기포들이 막 부르부르 생겨나. 예? 생겨나. 그렇게 하면 will soon appear. appear 생겨날 거야. 어디 위에 기포가 생겨나? 어디 위에? 달걀 껍질 위에 기포가 생겨나게 될 거래. 그리고 몇 시간 뒤에? 24시간 후에. 자, 그리고 그 식초를 어떻게 해줘야 돼, 우리가? 바꿔줘야 돼, 한번. 예? 식초를 다시 새 걸로 이렇게 바꿔줘야 돼. 그리고 또 뭐 해야 돼? 그리고 또 뭐 하래? 기다리래. 또 몇 시간을 또 기다리래? 24시간을 또 기다려야 돼. 자, 그런 다음에 rinse 하래. rinse가 뭐야? 헹구래, 헹궈. 자, 그 계란을 뭘로 헹궈야 돼? 그 식초에 담겨져 있었던 그 계란을 물로 헹궈줘야 돼. 이제 now. 자, 그 계란은 무엇처럼 느껴지게 될까? 고무처럼 느껴집니다. 우리 feel like 뒤에 명사 나왔죠? feel like 명사 해봐. 시작. feel like 명사. 자, 명사처럼 느껴지다. 이런 뜻이야. 여기 like를 꼭 써줘야 돼, 얘들아. 왜냐면 뒤에 명사가 나오면 like 앞에 꼭 있어야 돼. 여기 like 보이지? 이때 like가 전치사야. 동사 좋아하다 아니야. 전치사지. 그치? 자, you can even gently bounce it like a ball. 여러분은 심지어, even은 심지어지? gently하게 아주 부드럽게 bounce가 뭐야? bounce, bounce. 튕길 수 있대. 그것을. 예? 그 계란을. 그래서 it는 계란이야. egg야, egg. 마치 무엇처럼 튕길 수 있어. 마치 무엇처럼. 공처럼 이렇게 튕길 수도 일정도 그럴 정도 탱글탱글 이렇게 고무처럼 된대. like가 뭐뭐처럼인 거 알지? 여기서하고 똑같아. 좋아하다 아니다. 자, 그래. 그래서 이렇게 생겨, 얘들아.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은 봐봐. 달걀을 막 튕기잖아. 그지? 자, 그 다음 보자. 이런 일은 왜 발생할까? 이유가 있어야 돼. 이것이 happens는 뜻이 뭐야? 발생합니다. 자, 이런 일이 발생합니다. 무엇 때문에? because of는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이야. 자, 바로 칼슘 carbonate, 즉 탄산 칼슘 때문에 그래. 이 탄산 칼슘은 어디 속에 들어있어요? 얘들아, 여기 봐봐. 여기 어디에 있어? 달걀 껍질 안에 있는 탄산 칼슘과 그리고 and acetic acid라는 것은 아세트산을 말하는 건데 이 아세트산은 어디에 들어있어? 식초에 들어있어. 알겠지? 그래서 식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과 달걀 껍질 속에 들어있는 탄산 칼슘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이해되니? 자, 얘들아, 이 because 혼자 썼니? because of까지 같이 썼니? <clears throat> 너네 because와 because of는 뜻은 같지만 서로 다르다고 몇 번 말했어. Because가 혼자 나오면 이건 뭐라 불렀지, 선생님이? 혹시 기억나는 사람이 말해. 어, 그래. 태주가 기억 잘하고 있네. 접속사야. 자, 그러므로 뒤에는 접속사 특징 알죠? 완전한 문장 있게 나와줘야 돼. 접주동이야, 이렇게. 접주동. 하지만 because가 of까지 데리고 나서 그럼 얘는 뭐라 불렀지, 선생님이? 전치사라고 했죠. 자, 전치사 뒤에 명사가 나와야 돼, 얘들아. 명사 혹은 명사 식구들, 명사구 이런 게 나와야 돼. 자, 뒤에 되게 길게 뭔가 blah blah 나왔지만 실제로 여기는 문장이 없어요, 얘들아. 그냥 명사구들이야, 다. 명사구, 명사구. 그치? 근데 이게 명사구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 전치사 because of까지 꼭 써줘라. Because of, 여기 of 없는 순간 니네 틀린 거다. 알겠지? 혹시 because of하고 뜻 같은 거 혹시 몇 개나 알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단어 중에. 알고 있는 거 하나라도 있어? 이거하고 같은 단어 고르세요. 그럼 누구 고를 거야? 얘 몇 글자야? 몇 단어야, 이거? 두 단어지? 두 단어짜리 알려줄게. Due to, owing to. 이 세 개만 알아둬. 이거 다 전치사들이야. 뭐뭐 때문에야. 바꿀 수 있는 거 찾아봐. 그럼 얘네 둘 중에 하나 골라. Due to나 owing to나. Because of와 같은 단어들이니까 이참에 봐도 나중에 자주 나올 거야. 됐나요? 자, 그 다음 보자, 얘들아. 자, these. These는 왜 this를 쓰지 않았을까, 이 선생님이? 어, 뒤에 s가 붙었잖아. 그치? 복수명사 나온 거 보이지? 그래서 이 두 개의 화학물질. 어, 어떤 화학물질? 말해봐. 어떤 화학물질? 이 탄산칼슘과 아세트산이라는 이 두 가지 이거 뭐야? 화학물질을 말하는 거다. 이 두 가지 화학물질이 react는 반응을 한다 이런 뜻인데, 그치? 서로 서로, each other는 서로 서로야. 아, 이거 모르는 사람 알아도 each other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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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화학적 작용이 예? 만들어, create는 이산화탄소 가스를 만들어, 얘들아. Carbon dioxide는 이산화탄소지. 이런 이산화탄소 가스를 만들게 되고, 자, 그렇게 해서 얘들아, 이게 이거 있잖아, 이거 이 달걀 껍질 위에 이 작은 기포들 있지? 이게 있게 되는 것이 생기게 되는 것이야. 알겠지? 이때 what은 너네가 사실 지금은 들을 필요가 없는 건데 무엇으로 해석해 주지 말고 그냥 것이다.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줘. 자, 그리고 slowly는 천천히, 느리게 이 가스는 어떤 가스를 말해, 지금? 맞아. 이산화탄소 가스를 말하는 거야. 이 이산화탄소 가스가 파괴시켜.
이 달걀 껍질을 파괴시켜. 자, 그래서 그 달걀 껍질 아래에서, 아래 얇은, thin은 얇아. 얇지만 그러나 좀 더 강한 층이 생겨. 알겠지? layer가 생겨. 이렇게 해서 이것이 달걀을 bounce, 통통 튀게끔 만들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때 what도 것이다. what이 무엇이란 뜻이 아니야, 얘들아. 여기서는 것이다. 이런 뜻이 있다는 거 정도 알고 있어. 아직 뭐 초등학교 5학년들한테 관계대명사 설명해봤자 일단은 이해를 못할 거니까. 자, 이거는 1번 제목이 뭐겠어, 얘들아? 응? 자, 우리가 과학을 가지고, 에? 이 bounce ball을 만든 거잖아. 그치? 과학을 사용해서. 자, 그럼 이거 실험이지. 근데 여기 필요 없는 거는 뭐였어? 고무가 필요한 건 아니야, 얘들아. 그치? 자, 실험에 익힌 달걀, 익힌 달걀 아니었거든. 아까 uncooked egg였어. 그 다음에 실험 마지막에 달걀 껍질 사라져 있을 거라고 했잖아. 얇은 막이 있을 거라고 했잖아. 그치? 그 다음에 이건 뭐였어? 이거는 뭐야? 아세트산은 식초에 있었고. 그 다음 기포가 아까 생긴다고 했잖아. 그 다음에 이 가스가 딱딱한 달걀 껍질을 파괴시키지. Destroys 하지. 그치? 세모표 하세요. 내가 써준 사람도 있고 안 써준 사람도 있을 건데.